자, 이번에는 한국 현대사의 그 사회사를 보겠습니다. 한국 현대사의 사회사를 보겠습니다. 간단합니다. 그냥 가볍게 따라오면 돼요. 먼저 첫 번째는 이제 사회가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사회 변화와 사회 문제, 사회 시간 같아. 또는 그 해결, 노력을 위해서 무엇을 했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현대사회라고 하면은 거의 산업화죠. 산업화가 이루어졌고, 산업화, 그다음에 또 도시화. 산업화가 이루어졌다는 얘기는 농촌화가 아니라 도시화가 이루어졌다. 요즘은 다시 귀농을 많이 이제 장려하잖아. 그래서 슬기로운 산촌 생활이라든지 뭐 그런 프로그램들 많지 않아? 삼시세끼라든지 뭐 이런 것들. 그다음에 여섯 시 내 고향 이런 걸 봐도 그렇고. 자, 어쨌든 자 보겠습니다. 산업화. 산업화라는 것은 농업인구가 줄어들고 일 차 농업인구가 줄어드니까 당연히 일 차 산업도 줄어들게 되겠죠. 도시화 보겠습니다. 도시화는 되게 많은 문제가 있는데 일단 사람들이 다 주, 그 위로 도시로 몰려오다 보니까 주택 문제, 그 서울은 이미 꽉 차서 지금 경기도까지, 그래서 집값까지 같이 공동 상, 어, 동반 상승을 해버리잖아. 그다음 공해 문제. 이건 이제 중국의 영향도 있지만 우리 자체에서도 내뿜는 그런 공해들, 그 이거 뭐 지구, 전 지구적 차원의 문제지. 교통, 교통 엄청 불편하죠. 그다음에 실업, 사람은 많고 일자리는 적어지는 그런 기형적인 모습들. 그다음 뭐 아이엠에프 이후로 더 그렇지만 도시 빈민 문제, 빈민 문제가 많았다. 지금도 있죠. 근데 그다음에 인간관계까지 보겠습니다. 인간관계. 이제 어, 산업화 도시화가 되면서 공동체 의식이 굉장히 약화됐죠. 공동체 의식. 그래서 사실 옆집하고도 잘 모르잖아. 대부분 다 아파트 사니까 윗집, 밑에 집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요즘에 뭐 층간소음이라 해가지고 더 심하고, 그렇죠? 공동체가 약화됐고, 어, 제가, 저는 어렸을 때 이제 주택에 살았습니다. 주택. 주택에 살다 보니까 그때 아파트 아니라 그냥 주택가에 살아가지고 옆집, 또 그 옆 옆집, 우리 앞집, 앞집의 옆집, 뭐 뒷집 다 친했어요. 그, 애, 그, 그 동생들, 형들, 친구들하고 맨날 모여서 그 일구팔, 아니, 그 뭐야, 그 뭐죠?
응답하라 시리즈 보면 동네에서 친구들 놀잖아. 어, 그렇게 놀았었어요. 저도. 어. 근데 지금 이제 그렇게 놀면 장점이 뭐냐면 좀 안전해. 그냥 동네에서 아이가 밖에서 뛰어놀아도 동네 어른들이 다 알거든, 얘가 누군지를. 근데 지금은 모르죠. 모르잖아. 교류가 많이 없다 보니까. 자, 그럼 어쨌든 농촌의 문제가 많이 벌어졌네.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칠십 년대 때 박정희 정부 때 새마을 운동을 합니다. 새마을 운동. 유명한 노래도 있죠. 자, 새마을 운동 배경. 배경은 이 산업화를 추구하기 위해서는 그 쌀값, 그러니까 저고가가 이제 고가 가격이 낮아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저고가 정책을 당연히 폈겠지. 그로 인해서 도시하고 농촌하고 격차가 심해진다. 계속 반복되고 있죠. 자, 그러면서 농촌 인구가 빠져나가지. 자꾸 유출되지. 그리고 이제 농촌에 누구만 남아있어? 나이 드신 분들만 남아있잖아. 그래서 친구가 고흥에 사는데 거긴 진짜 돌아가시는 일만 남았대. 들어오는 인구는 없으니까. 그래서 물론 거기 있는 땅의 주인들은 대부분 이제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겠잖아. 그치? 뭐 사람은 안 살고 그다음에 뭐 노인들만 사시고 이제 돌아가시고 도시에 이제 사람이 없게 되는 일이 벌어져. 자, 그다음 전개 보겠습니다. 전개. 어떻게 새마을운동이 이루어졌는지. 그런 문제를 해결하려고 새마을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농촌하고 어촌 등 환경을 개선하려고 했죠. 환경을 개선. 그다음에 소득을 증대시키려고 합니다. 노력을 많이 해요. 자, 이걸 위해서 근데 책임을 국가가 이제 국가가 어느 정도 책임을 진 거지만 우리 이제 농촌에 있는 사람들, 어촌에 있는 사람들한테 져. 그래서 니네들 근면해라. 새마을운동 하면 요겁니다. 요거 근면 성실해라. 어, 이거 왜? 그 다음에 자조, 근면 자조. 그러니까 스스로 자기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라 이거야. 자조. 그 다음에 협동해라. 서로. 이렇게 있죠. 근면 자조 협동. 요게 이제 슬로건이야. 의식 개혁 운동 한 거지. 쉽게 얘기하면 의식 개혁 운동. 의식을 바꾸겠다. 어. 의식 개혁 운동. 성격을 보겠습니다. 성격. 자, 새마을 운동은 정부가 주도한 운동이죠. 정부가 주도한 운동이고, 이제 사실은 요거 진짜 이유는 유신체제를, 이때 유신헌법이 이루어지거든. 유신체제. 천구백칠십이 년에 이걸 합리화하는데 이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 새마을운동이 성공하면 이걸 도시로까지 확대시키려고 그랬어.
자, 그리고 이제 농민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됐죠? 어, 산업화 도시화 이루어졌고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노, 새마을, 농촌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랬고, 이제 농민, 농민. 이거는 이제 국가라기보다는 이제 개인 또는 어떤 단체들이 이제 저항하는 모습을 보여요. 이때 가톨릭 농민회가 조직이 됩니다. 가톨릭 농민회가 조직이 돼요. 칠십이 년도 유신이 있었던 시대네. 아, 여기서는 이 아까 얘기했지, 어딨어 어딨어 이 저곡가 정책이 굉장히 농촌의 문제를 많이 일으키잖아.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투쟁을 합니다. 저항을 하죠. 저곡가 정책을 거기에 저항을 합니다. 이거 니네가 책임져라, 국가가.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이거 옆으로 안 가지네. 추곡수매 투쟁인데, 이제 국가가 추곡, 그 곡식을 가을에 사들이는 거야. 그, 그 가격을 좀 조절하기 위해서는, 어, 만약에 쌀이 엄청나게 많아. 그러면 쌀값이 낮아지잖아. 이제 그거를 국가에서 좀 조정해달라. 그래서 국가가 이중고가제라 그러는데 국가가 사들이는 거야, 조금. 국가가. 그래서 그렇게 해서 가격을 조정해라 이거고, 그다음에 농협 있죠. 농협도 민주화, 농협 민주화 투쟁. 그래서 민주화 투쟁이 이루어졌고, 그다음에 이때 당시 때 농축산물 수입을 개방하려 그랬어. 그래서 이거를 또 저항하는 운동도 벌어집니다. 이건 대략 이제 팔십구 년도 때 특히 많거든요. 이제 전국 농민운동연합이 결성되는데 이건 쓰진 않겠습니다. 대략 어쨌든 이 문제를 핵심은 이거야. 이걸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해서 고민을 했다라는 거죠. 자, 요런 이제 해결, 이거에 대한 이제 해결 노력들이 있는데 이거를 쓰면은 좀 어마무시해요. 그래서 이건 쓰지 말고 그냥, 어, 그냥 가볍게 그냥 보세요. 그냥 말로 좀 설명하겠습니다. 이건 쓰지 않아도 돼요. 이걸 해결하려는 노력들이 있습니다. 해결하려는 노력. 일단 노동운동을 보면 노동운동은 유월 항쟁 이전으로 나뉘어. 천구백팔십칠 년 일구팔, 일구팔칠 영화 있잖아요. 그래서 유월 항쟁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 전에는 워낙 억압받는 시대여가지고 어, 농민 노동운동을 제대로 못했지. 어, 유월 항, 유월 항쟁 이전에는 이제 저임금, 저, 그, 일단 농민 문제는 저임금이잖아. 저임금 문제. 아, 농민이래. 노동자들 저임금 정책이라든지 또는 이제 노동 삼권을 무시합니다. 노동, 노동 삼권 어, 무시했어요. 근로기준법 같은 거 지키지 않고. 그래서 요거로 인해서 전태일이가 분신을 하죠. 몸에 불사지른 거야.
노동 환경 그리고 근로기준법을 준수해라 요거죠. 그다음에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와이에이치 무역 사태가 벌어집니다. 네, 김영삼 그 신민당 당사 가가지고 어, 아무튼 여기서 이제 그 경찰이 진압하는 과정에서 누가 죽죠. 뭐 이런 일들이 벌어져. 자, 그 유월 항쟁, 아이고 이전이라고 써야 되는데. 자, 이후를 볼게요. 이후 유월 항쟁 이후. 이때는 굉장히 활발합니다. 그래서 노사분규가 급증하고 노조 조직도 확대되고, 그다음 팔십칠 년에 칠월 팔일 노동자 대투쟁도 일어나고 민주노총이 결성되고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되게 활발하다. 활발하게 노동운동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그냥 퉁쳐서 쓸게요. 음. 고등학교 가면 다 배울 겁니다. 그리고 또 사회 시간에도 배울 거잖아. 그다음에 외환위기 있죠. 아이엠에프. 아이고. 아이고, 글씨 이렇게 쓰는 거 아니지, 한글. 외환위기 때는 이제 다시 또 어려워지죠. 비정규직이 엄청나게 많아지고요. 외환위기 이후에 비정규직 급증. 이건 사실 이제 이명박 때긴 한데 거의. 그다음에 노사정위원회가 조직되고, 또 저번에 설명했죠. 정치사 할 때 노동자, 사용자, 정부죠. 그래서 위원회 무슨 문제를 어, 논의했는지도 설명했습니다. 대략 구십팔 년도고 노동운동은 이렇게 됩니다. 시민운동도 일어나는데, 음, 여러분들 안 써도 돼. 시민운동은 이제 민주화가 이제 진전, 그다음에 중산층이 성장하고 세계화, 지방자치제 확대 뭐 이런 것들 있죠. 그래서 경실련 같은 게 만들어지고 경제정의 실천 시민연합이야. 경실련. 경제정의, 경제정의 실천 시민연합, 그다음 환경운동연합, 뭐 녹색연합 이런 것들이 이제 많아집니다. 환경운동연합, 녹색연합, 녹색연합. 그 다음에 이제 사회보장제도, 사회보장제도가 발전하게 되죠. 어, 예를 들어서 사회보장제도라고 하면 미국이 부러워하는 거 있잖아. 그 누구죠? 오바마 때도 이거 하려고 그랬는데 의료보험 같은 거, 산재보험 이런 것들. 칠십 년대 만들어집니다. 칠십칠 년도 때 의료보험이라든지 산재보험, 회사에서 다쳤을 때 산재보험 받는 거 칠십칠 년도. 이거 그냥 써줄까요? 이거는. 어. 그다음에 이제 국민연금, 여러분들 많이 들어봤죠? 연금. 국민연금 제도가 팔십팔 년도 때, 팔팔 올림픽 때, 그다음 고용보험법 이런 것들도 만들어지고 구십삼 년도 때 사회보장기본법도 이제 제정됩니다.
안 쓰겠습니다. 구십오 년도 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여성 지위 정도 볼까요? 여성 지위가 우리가 고려시대까지 하더라도 여성 지위가 되게 높았는데 조, 조선시대 때 완전히 여성이 그 하락하잖아, 그 지위가. 그래서 이거를 현대사회 지금 뭐 페미니즘, 뭐 페미니스트 해가지고 뭐 우리 역차별 뭐 이런 얘기도 나오긴 하는데 어쨌든 이때 당시에는 여성의 지위가 되게 낮았습니다. 그걸 향상시키기 위한 노력으로 남녀 고용, 그 고용 그 어, 회사 들어갈 때 있죠. 그래서 고용평등법, 평등법 만들어지고, 그다음 남녀 차별 금지법 이런 것들 이거 제정됩니다. 법으로 돼 있어요. 차별금지법, 금지법 제정. 그다음에 이제 대표적으로 그 내가 알기로는 그 어, 옛날에 되게 유명했던 배우가 최진실이라고 있어. 근데 최진실, 아이고, 최진실이 이혼을 하게 되면서 자기 그 아들 자녀의 성을 최씨로 하려고 어, 해서 막 일, 그 언론에 이슈가 되고 그랬었거든. 그때 야구 선수였거든, 남편이. 조성민이었나? 이름 기억이 안 나네. 그래서 그걸 좀 계기로 해서 호주제, 호주제가 폐지. 비행기 엄청 날아다닌다. 자, 호주제 폐지. 이제 공팔 년. 와, 저게 뭐 에어쇼인가 뭐 이렇게 하잖아. 매년 시월 정도에. 예. 참 이 소음 저거. 어? 자, 아무튼 요, 요렇게 해서 이제 그 엄마 성을 딸 수도 있죠. 따라갈 수도 있죠. 이렇게. 이 정도로 가볍게 사회는 이제 좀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화 파트도 있는데 그거를 따로 강의를 하기보다 여기서 그냥 잠깐 그냥 말로 좀 설명을 하면, 어, 일단 교육 파트만 좀 해서 볼게요. 교과서에 보니까 이게 좀 살짝 나왔더라고요. 교육 파트는 이제 문화사. 이제 비행기가 좀 잠잠해졌어. 교육 파트만 보겠습니다. 교육 분야만. 초등 같은 경우, 어, 의무교육이 이제 완성되는데 육 개년 계획을 세워요. 오십구 년도 때 초등학교의 그런 무상 의무교육을 이제 실시를 하는 거를 계획을 세웠고, 그다음 중학교는 이제 무시험 진학, 원래 시험을 봤어. 중학교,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가는 것도 또 육십팔 년도 때 무시험 진학이 이루어지고, 그다음에 고등학교 평준화 정책이 이제 칠십사 년도 때 이루어졌고, 그다음에 중학교 의무교육, 여러분들 의무교육이죠. 그게 이천이 년도 때 중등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고등, 야, 이게 고등이 그 고등 학교가 아니야. 그 중등에 들어가, 그 고등학교까지. 그리고 고등은 이제 대학 교육을 얘기해요. 그래서 칠십삼, 그 팔십 년에 그 전두환 있을 때 있죠. 그래서 칠삼공, 어, 요것만 좀 써줄까? 칠삼공 교육개혁.
개혁이 이루어지죠. 대입 본고사, 그러니까 대학 당국에서 그냥 대학에서 자체적으로 시험 봐가지고 뽑는 게 있어. 그래서 그거 본고사 폐지. 본, 본고사야. 본고사 폐지. 했고, 그다음에 야, 니네 데모하지 마라. 니네 대학 들어가는 건 쉽게 해줄게. 대신에 졸업하는 거는 정원이 있어. 그러니까 공부해야 돼. 그러니까 입학은 쉬운데 졸업하기가 어렵죠. 이렇게 만들어버린 거야. 뭐, 대학 가서 뭐 하란 얘기야? 공부하란 얘기야. 데모하지 말고. 그래서 뭐 중학교 의무교육도 써, 써줄까요? 어. 중학교 의무교육 이천이 년 네, 했죠. 뭐 이제 역사 부분, 언론, 문예, 대중문화, 뭐 체육이 있는데, 어, 뭐 대중문화는 천구백육십 년대 이제 등장을 하죠. 칠십 년대 때 청소년층이 이제, 아, 이것도 써줘야 되겠다. 대중문화가 이제 육십 년대 이제 등장을 합니다. 대중문화라는 게. 그러니까 어느 특정한 소수 집단이 소유한 게 아니야. 대중이라는 말이 그렇게 있죠. 칠십 년대 되면 여기 이제 소년층, 청소년층 층이 이제 주인공으로 등장을 많이 합니다. 그 대중문화의 주인공으로 하고, 그다음에 천구백팔십 년대가 되면 이제 칼라, 컬러 티비, 컬러 티비? 어. 컬러 텔레비전 할게요. 이게 이제 등장했고, 영상 문화가 엄청 발달합니다. 그다음에 당시 이제 어, 냉전 체제도 이제 이제 붕괴되죠. 냉전도 대땅뜨라 그러지. 붕괴 되면서 되게, 어, 소재가 굉장히 다양한 소재가 이제 등장하게 됩니다. 대중, 그 대중문화에서. 그다음에 구십 년대 하면 거의 이제 문화시장 개방이죠. 문화시장을 개방하고 계속 개방하고 있죠. 넷플릭스, 이제 넷플릭스 대표적으로 개방. 뭐 체육은 천구백팔십 년대 때 이제, 어, 뭐 프로야구, 프로축구가 이제 시작됐고, 그다음에 뭐 팔팔 올림픽, 서울 올림픽 이제 팔십팔 년도 때 있었고, 이천이 년에 한일 월드컵 있었고, 그다음에 뭐 있을까? 이천 년도에 시드니 올림픽 때 남북한 선수가 같이 공동 입장했던 거, 뭐 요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